십이월 이십칠일 오늘의 대장주. 저희 오늘은 종목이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 이게 나쁜 게 아니고 오늘 코스피, 코스닥 많이 빠졌잖아요. 지수가 이렇게 빠질 때는 종목이 많이 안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오늘은 상한가는 없고 저희가 상한가 근처까지 간 종목에 양지사가 나왔어요. 근데 어제 상한가 근처까지 나왔던 종목 중에 삼현은 오늘도 상한가 근처까지 올라갔네요. 십팔 퍼센트 이상 갔어요. 그럼 오늘 양지사를 한번 볼까요? 양지사는 수첩, 다이어리, 노트 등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업체인데 얘가 남북 경협주로 분류가 되어 있어요. 좀 이상하죠. 뭔가 이, 왠지 잘 안 어울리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왜 그런가 보면 지난 이천칠 년 통일부로부터 개성공단 협력사업자 승인을 받았고요. 같은 해에 한국토지공사, 현재의 한국토지주택공사로부터 개성공단 본단지를 분양을 받았거든요. 그런데 남북관계가 악화되면서 본격적인 사업으로 이어지지는 못했어요. 근데 그런 와중에 지금 미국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북한과의 대화 의지를 밝혔고, 또 북한 지역을 담당할 대통령 특별임무 특사로 측근인 리처드 그리넬을 지명을 한 거예요. 이렇게 되면서 북한과의 협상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로 인해서 남북 경협주인 양지사가 상승하게 된 겁니다. 오늘 지수가 좀 빠져서 다들 힘이 없으시죠? 그래도 저는 내년에는 저희 국내 증시가 좋아질 걸로 생각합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이번 주말 잘 쉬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